오늘 상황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녹화. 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자, 일단 우리 팀이 있어. 우리 팀이 검은색이야. 우리 팀이 있어. 우리 팀. 얘네가 캠팀. 그리고 파란색이 얘네가 안테나 집이라 해. 그럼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공격 갔었잖아. 이렇게 노란색으로 공격 갔었잖아. 가서 터는 도중에 캠이 우리 뒤치기로 왔어. 이렇게 우리 뒤치기 왔어. 자, 적어줄게. 캠, 캠, 피피. 여기가 안테나. 안테나 집이라 하죠. 그냥 안. 그럼 여기 우리가 치, 이렇게 쳐들어간 도중에 캠이 이렇게 도와주러 온 거지. 도와주러 왔는데, 그래서 우리가 로켓 좀 털렸어. 근데 이번에는 오늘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리가 혼자 혼자 안테나가 안테나 애들이 캠을 이렇게 공격해 갔어. 근데 어, <laughs> 근데 어리가 여기 뒤치기를 혼자 간 거야. 이렇게 혼자 가서 로켓 열여섯 발을 뺏어왔어. 열여섯 발 혼자서 애들 다 잡고 열여섯 발 뺏어온 거야. 근데 이번에는 오늘은 여러분 캠은 그냥 얘는 얘네는 레이드는 안 다닌 것 같고 우리 그냥 괴롭히기, 괴롭히기만 하고 있지 그냥. 어, bandit 다니면서. 근데 얘네가 우리한테 총 되게 많이 줬어. 어, 캠네가. 일단 오늘은 우리가 또 이 상황에서 얘네한테 얻은 로켓 열여섯 발이랑 우리가 있는 자원 더해가지고 이렇게 플러스 시켜서 캠집을 공격할 거야. 어, 이렇게. 오늘은 캠집 공격갑니다, 여러분. 드디어 캠집을 찾았습니다. 캠집 찾았고 외벽 챙긴 사람 외벽 없지.
다섯 개.
왼쪽 상자 있어요.
다섯 개 챙겼.
왼쪽.
왼쪽 어디 있냐?
왼쪽 그거 상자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왼쪽 밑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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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왼쪽에 왼쪽에서 왼쪽 아래 왼쪽에서 왼쪽 아래.
웬웬아.
아우, 눈부셔.
챙겼어 챙겼어. 자, 다시 말해줄게. 자, 조부터 정하고 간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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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분들 드디어 캠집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캠집을 찾았는데 얘네가 뭐 했던 애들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안테나에 있는 큰 집을 털고 있는데 얘네가 뒤치기 와서 우리 로켓을 뺏어갔어요. 그리고 우리가 빠지는 도중에 우리한테 뺏은 로켓으로 한 발 쐈습니다. 거기에 제가 멘탈이 빡 나갔거든요. 네, 감히 우리 한, 우리를 뒤치기 한 것도 모자라서 우리한테 뺏은 로켓으로 우리한테 지금 쏘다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두, 두, 두 발.
걔네 임시집 같은 걸 찾아서 털었는데 이미 아이템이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본집을 찾다가 결국 찾았는데 어제 둘러봤던 곳이었어요, 여러분. 어제 둘러봤던 곳. 거기 브이엠 집이라고, 브이엠 클랜 집이라고 했던 듀가 그렇게 아니라고 했던 그 집이 캠집이었습니다. 역시 듀레기. <laughs>
아, 거기 브이엠이랬어, 컴백이가.
자, 일단 준비해. 문 열고 나와라.
여기가 어디 현상지 말하는 거예요?
문 열고 나와라. 일렬로 일렬로. 야, 빨리 영상 좀 찍어봐. 찍, 찍자 제대로 빨리.
자, 부금 깔았다. 자, 조 나눠준다. 플래시 꺼라. A조, 콩, 키리키라스, 우충, 제키, B, 듀, 자야, 컴블, 하프, 오케이? 오케이. 여덟 명, 아홉 명, 나까지 출발. 고! 침낭 하나씩 만들고.
해상집이 캠집이에요?
뭐라고?
아니, 아니.
아, 그건 다른 집.
안테나 집, 안테나 집. 안테나 너 큰 집 알잖아.
형, 그건 그 섬이 그거.
그게, 그게 캠집이라고요?
근데 안테나 그 외벽 세 개 부순 걔네들 아까 어리한테 멘탈 나와서 나가, 나왔다고 뭐.
어린애들 털리고 멘탈 나왔다고? 아, 맞다.
로켓, 로켓 한 열 몇 발을 뺏겼는데 뭐.
음. 여러분, 오늘 그리고 그 안테나 집이 캠내를 쳐들어갔는데, 어리 혼자 쳐들어와서 뒤치기 해가지고 로켓 열여섯 발을 뺏어왔습니다. 그 로켓 들고 갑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로켓이 열네 발, 우리 애들 네 발씩 들고 있습니다, 지금. 열여섯 발 들고 있네, 제가. 우리 애들이 네 발씩.
그럼 지금 캠집 가는 거죠, 캠집.
일곱 명. 어. 자, 총 우리 애들 네 발씩 들고 있으니까 총 사, 마흔네 발. 마흔네 발에 씨포 세 개입니다, 지금.
야, 집 뚫을 때 조심해야 된다. 걔 로켓 그냥 막 쏜다, 걔.
그러니까 로켓 막 쏜다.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조심하자는 거야, 내가. 임시집까지 짓고 가자는 거야. 뺏기는 거 진짜 조심해야 돼.
왜 가다 말어? 너 누구야?
이 간종 새끼 우리 집에 와갖고 껄떡거리네.
자, 누구요, 형님?
몰라, 그냥 죽였어.
닉네임 어떻게 됩니까?
K 뭐라고 시작하던데? 숫자 있고.
효? 효포? 진짜?
후레쉬 키지 마라, 후레쉬.
외국인 아니에요?
포키?
외국인인가? 하여튼 그 언덕 위에서 활질하길래 고래가 봤어.
흑인?
돼지고기만 사십 개 준 것 같아.
야, 걔, 얘, 이 앞에 집도 털어야 되는데, 조만간.
음, 얘네 오늘 아마 자원 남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야, 우리 자원 진짜 많아, 지금.
얘, 얘네가 터렛집 아닌가?
근데 음, 다 열심히 캐가지고 지금 여러분 이미 지금 로켓 사십사 발을 들고 왔는데도 자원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어, 맞아. 스테피 살짝 까였다. 일 까였다, 일.
물 건너야 합니다.
알고 있다. 야, 그냥 물 지금 밤에 건너자.
형, 여기 그냥 걸어서 건널 수 있는 데 있어요.
어딘데? 여기 아니야? 요 앞에? 요 앞에네.
네, 걸어서 갈 수 있어요.
낙댐 조심.
어리랑 떠링이 형 어제 물 다 건넜는데 전 그냥 걸어갔습니다.
<laughs> 옆에서 수영하고.
음, 나, 내가 분명히 나 따라오라 했거든? 여기 건넌다고? 안 오더라고.
야, 여기 집터도 진짜 괜찮아, 진짜. 너무 좀 마이너스 십삼 도 조심하자. 자, 임시 집부터 지을 거야. 망치 하나씩 들고 와지. 돌 들고 온 애들 안 들고 왔어?
들고 있는데요. 저 앞에 있는 충신이.
들고 왔어요.
자, 일, 일단 기다려봐. 지금 어, 여기 모닥불 있다. 조심하고.
위에 침낭 깔아.
타놓으면 안 돼요?
아, 나 혹시 몰랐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지금 정확하게 집 위치를 내가 좀 파악을 해야 돼.
더
집 위치가 어디야, 정확하게?
요거 앞에 넘어서 큰 집이요.
오른쪽.
이거 돌 앞에 넘어서 큰 집.
여기 앞에 넘어서 큰 집?
예. 예, 딱 보여요. 외벽 돌려져 있는.
저 철집이야, 저거?
어, 철.
저 맞아? 저 집이야?
예, 외벽 개 많이 돌려 있어요. 두 겹씩?
어, 저 집, 저 앞에 집.
세 겹씩?
몇 겹 둘러져 있냐, 여기?
아까까지만 해도 두 겹이었는데.
두 겹인가 세 겹이요.
야, 여기 맞잖아. 어제 브이엠 집.
맞네, 어제. 어, 이 사람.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있다.
옥상에 사람, 옥상에 사람.
우리 봤다, 우리 봤다, 우리 봤다.
짓는다, 짓는다.
우리 짓는다, 짓는다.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뒤로 빠져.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얘들아. 뒤로 빼. 일로 와, 일로.
업그레이드 하는데요?
그래, 일로 와.
막노 프라이드 한다.
짓고 가야 돼.
야, 빼야 돼. 야, 쟤 나가지 마. 아예 나가지 마. 쟤 째고 있어.
뒤로 와, 뒤로 와. 그냥 뒤로 와. 자, 쏜다.
쏜다. 어, 우리 안 쏜다, 우리 안 쏜다.
야, 여기다 진짜 그냥 여기다가.
봤어, 봤어, 나갔어.
아, 여기 별로 안 좋긴 하거든?
봤어.
우리 쏜다. 하나 보여요.
이 나올 때 조심해야 돼, 얘들아. 나올 때 이거 쌈 싸먹힌 거 조심해야 하긴 해야 돼. 알겠지? 이거 야, 도끼 같은 걸로 부셔봐.
야,
도끼나 곡괭이 이거 하나 부셔 빨리.
야, 쏜다. 일 쏜다. 일 쏜다. 봤다.
아, 여기 아니야. 안 보여 우리.
얘네 쏜.
아, 우리 쏘는 거 맞아요.
우리 뭐, 우리로 쏘는데요?
뭐야.
업글할게요.
딱 우리 위치로 쏘는데.
어, 그래.
얘는 저거 풀이 안 보이나 봐요.
도어 게이트, 도어 게이트부터
멀리 있어서.
도어게이트 더 그래. 도어게이트 더 그래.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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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야, 야, 잠깐만.
야, 풀어보고 있어.
너무 빨리 발견했는데 이 새끼들 우리를.
아까 관종이 말해서 그래요.
뛰고 있네, 무조건.
야, 야, 잠깐만. 두 명이나 올라와 있어, 옥상에.
어, 그래 빨리. 어끌부터 해. 어끌부터 어끌부터. 어끌 바로 해.
여기 안으로 총알이 날라오는데요?
위에도
저기가 빵 뚫려 있어서 그래요.
밖에 한두 명 나와 있어야 된다.
나와 있어요, 이미.
나무 좀 던져줘.
잘못했다.
나무 나무 들고 오라 했지. 이거 누가 철로 했냐?
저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laughs> 말, 말 떨지 마. 더듬지 마. 괜찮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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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 애한테 왜 그래요? 아이.
야, 거, 도구한 가운데 박아라, 빨리. 가운데 그냥 박아.
상자 만드신
대충 박아. 대충 박아.
야, 이 개가 들고 있지, 그거야.
상자 만드신 분 없어요?
왔어.
철거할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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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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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철거 안 해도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이거부터.
임시짐인데 뭘 그래.
이거, 이거 입구, 입구 돌 업그레이드 좀.
엎어, 엎어, 엎어.
아, 쟤 무슨
아, 좀.
해단, 해단대.
해치 하나 만들어야겠네, 형.
어, 해치 하나 만들자.
또, 해, 또 해단대.
해치 하나 만들어, 지금.
바닥, 바닥, 바닥.
바닥철, 바닥철. 바닥철로 안 해도 돼요?
아.
엇갈한다, 뒤집어라, 이거. 바닥 철로해, 바닥 철로해.
쟤 템 다 버리든가 하겠다.
빨리 일 층에 도구하, 도구하
철, 철 있으신 분.
철 여기, 여기.
먹글,
야, 일단 일 층에 돌, 저거, 돌 얼마 남았어, 얘들아?
이 층에 철 던졌다.
도구하 먹글. 형, 이거 그거 해주세요, 위에.
뭐?
해치.
예, 예. 프레임, 프레임.
니가 달아, 니가 달아. 아, 아, 프레임.
못 달아요, 저 없어요. 업글도 해주세요, 업글.
했어.
야, 속전속결로 가야 돼, 이건 진짜.
나와, 나와.
망로 위로 따로 안 지을 거예요.
업글.
지금 자원을 많이 안 들고 왔어.
아, 이 층만 해?
망루 문 열어봐. 야, 돌 있는 사람 돌이나 철. 일단 상자, 상자하고 침대 깔아. 지금 빨리 침대 깔아라. 나와라. 깔아라, 깔아라. 지금 빨리.
어, 맞았다.
우리 헤드 맞춘 것 같은데?
아이고 아파. 개잘, 개잘 썼는데?
잘 싸, 한 명은 핵이야. 걔 밴 한 번 먹은 적 있어.
심해형 집머리에 airdrop 떨어지는데요, 형님.
재킷 깔아. 내 옆에 깔.
상자 어디 쪽에 깔까요?
상자 여기다 깔아라. 여기다 빨리. 해치 밑에.
해치 밑에는 아니고, 오른쪽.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오른쪽부터 오른쪽.
오른쪽.
아.
대충 깔아, 대충, 대충 쭉쭉 깔아, 쭉쭉 깔아, 그냥. 야, 그거 있는 사람.
아.
얘 내려온 거야?
철 많이 들고 있는 사람.
하프 잠깐만. 하프 잠깐만.
철 넣었어요.
근데
왼쪽 철.
야, 돌이나 돌 남은 거 있어?
칠백 개요. 돌 이천 개요.
버려줘, 버려줘.
얘 다른 데 쏘는데?
버려, 버려, 버려.
오, 저기, 저기도 쏜다. 다른 데 쏘는데, 형?
어디, 어느 쪽, 방향 좀.
저기, 지붕. 아니, 저 심야형이 쏘는 건 같은데? <laughs> 심야형이 저희 쏘는 것 같은데요?
한 대. 와, 야, 지, 진짜 잘 쏜다.
아닌가? 심야형. 저 심야형 아니야? 누구지?
심해형 아까 쉬러 간다지 않았나?
아닌가?
형, 레이더 할 땐 장난 안 치죠?
됐어. 아닌가? <laughs> 하필 지붕 집이야.
안 돼.
인가 봐요.
집 많, 아, 거기 안에 집 많아요.
나, 밥, 나 아니야.
하나. 왜 쏘는데?
꽤 쏜다, 조심해라.
쌈 싸먹히는 각인데, 이거?
해단데.
저쪽 집에서도 날라온다.
야, 왼쪽 집
그러니까,
어, 다 쟤, 다 쟤네 집일걸?
저거, 저것도 캠집이에요.
어, 저 옆에 외벽 한 겹.
다, 다 쟤네 집, 다는.
어, 외벽.
다 쟤네 집이에요.
캔집 두 개?
아, 위에 같이 둘러져 있어요?
아니, 따로인데 하나 한 겹이야, 저.
네. 아니, 같이 돌려주세요.
야, 이번에 진짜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얘들아.
중간에
털려도 괜찮아, 털려도 괜찮은데 웬만하면
여,
이거 업글,
깔끔하게 털자, 오케이?
여기 업글 마저 해요.
이층 업글, 이층 업글, 이층 업글, 삼 층, 삼 층, 삼 층 업글.
업글.
삼 층 몇 개 없어 안
삼천 업글 일부러 안 했어, 지금 자원이 없어서.
그래요?
저 철 이천 개 있는데 드릴까요?
올라올 텐데.
아,
나무 드릴까, 나무?
기다려봐. 나무로라도 업글하자, 그냥.
아니, 저 철 이천 개 있어요.
아니, 철로 말고 그냥 나무로 하면 돼, 그냥. 여기 어차피 못, 못 올라오니까.
안 보이는, 안 보여요, 형님. 저기 지붕 집에서 쏘네.
이거
옥상에 안 올라왔다, 이제 얘네. 템 올리나?
어떤 게 본집일까?
둘 다 본집이야. 따로따로 살아 지내.
야, 금속 세로 총알 있는 사람.
한 대, 지붕.
좋아요.
음속 세로줄.
야, 이거 만들어줄까? 창틀?
안 만들어도 돼요.
아, 필요 없어요.
아, 안 해도 돼.
가자, 그럼 가자.
이제 여기서 계속 지킬 것도 아닌데.
형님, 쟤네 집 앞에 가서 소이로켓 한번 사도 됩니까?
얘들아, 준비해라. 진짜 제 리얼 이거 제대로 가야 된다. 오케이?
예.
빡긴장해, 빡긴장. 이거 우리 역관광 당할 수 있다, 충분히. 쟤네 잘하는 애들이야.
네. 핵이에요, 핵.
해, 어, 핵이야.
그니까 그니까 긴장하자고.
저기.
나도 비밀번호.
이에스피 있을 것 같은데, 쟤.
가자. 문 비원 풀어놔라, 다.
형님, 저 임, 임시집이 새로 하나 만들어졌네요.
옥상에 안 보인다, 얘네. 나 밖으로 나왔나?
다 뺐을 수도.
가자. 아, 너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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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올게.
얘네 템 옮기거나 나왔나 보다.
아니면 우리,
아니야, 옥상 있어요, 옥상 있어요.
그러네, 지금 안에. 다 내려갔나 본데?
야, 근데 우리 오는 거 딱 맞춰서 저렇게 저거 지은 거 보면은 위치는 아나 보다.
위에서 대기하고 있던 것 같은데 보니까 오나 안 오나.
야, 오자마자 그냥 짓던데 막음.
손에, 손에 들고 바로 붙여서 딱 찍던데.
어.
준비.
에스디 있는 것 같아.
고. 가자.
외벽 들고.
침낭 하나씩 깔 준비해라. 침낭. 침낭 깔 준비해. 전진에 침낭 하나 간다. 오케이?
곰 있어요.
네.
너 멀리 깔았나? 아, 아는 줄 알았으면 가까이 갈걸 그냥.
쏜다.
여기 여기 밑에다 깔자. 여기 밑에다가.
안터널.
다리 밑에다가, 다리 밑에. 터널 밑에.
나 부시 속에다 깔아야겠다.
아, 아무거나 깔아야겠다.
침낭 하나, 침낭 하나 더 해서 깔아요.
여기 옆으로 나갈 수 있거든, 이렇게. 자, 나, 나, 나.
디디디, 형, 열로 나가지 마요. <laughs> 나와줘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앞에 하나 더 설치했거든? 그냥. 여기 점프해서 나오면 돼. 나중에 살아나면. 오케이?
예.
안전하다. 준비.
붙으면 옥상에서 안 보인다.
얘들아, 로켓을 그냥 내가 쏘면 애들 잡을 수 있다 하면 그냥 쏴. 알겠지?
예.
레이드 준비. 붙어. Go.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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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레벨 몇 겹이야, 얘네. 몇 겹이야?
두 겹. 한, 일단 두 겹.
일단 두 개.
여기 쏘면 되겠네, 여기.
여기 하나 뚫고 가야 돼, 그냥. 야, 한 개 더 둘른 것 같은데?
세 겹이네, 세 겹. 세 겹이다.
와, 그 사이 둘렀네.
두세 세 겹 됐네.
자, 일단 하나 뚫는다. 로켓 장전. 얘들아, 로켓 장전, 그냥. 얘들아, 준비해. 그냥 위로 쏜다. 그냥 위로. 준비, 일단. 얘네 일단 구멍 뚫어놔. 쓰리. 위에 장전 준비. 쓰리, 투, 원, 위로 쏴! 이 새끼들 조져버려! 야, 새끼들 문 열어, 이 새끼들아!
오, 상자방! 상자 터칠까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좋아.
터쳐, 터쳐?
들어와, 들어와!
상대방 터치지 말아요.
어, 문 안 들렸다, 저기.
여기에다가 하면 되겠다, 형. 사이.
여기 사이.
형, 상자방 다
오른쪽 사이.
사이 준비, 사이 준비. 기다려봐. 사이로 준비해.
바로 앞에.
사이로 쏴. 고!
저기 다, 다 상자.
천천히.
아, 아.
아, 하나, 하나 내가 실수했다.
두 명 더, 두 명 더. 한 명 더. 한 발 더.
아, 위에, 위에.
내가 한 발 더 쏠게. 나이스, 나이스.
위에, 저기, 상자방 사이 머리, 상자방 사이.
야, 세 겹이다, 세 겹, 세 겹이야.
헤드, 헤드, 상자방 사이 머리.
세 겹이야, 세 겹.
거의 네, 네, 네 벽인데, 얘네?
바로, 바로 위.
오른쪽 쓰세요, 그럼.
응?
눌렀어.
위로 쏴, 위로, 위로. 위로. 같이 깨지게.
상자방 사이에 사람 있어요.
형, 외벽 바로 위로.
아, 야, 벽 말고. 저, 저 벽이랑 같이 뚫어야지.
이거
기다려봐.
옆에, 앞에, 왔다, 옆에.
옆에 왔다, 왔다, 왔다. 천천히, 천천히 쏴, 천천히. 돌아, 돌아, 돌아서, 돌아서.
치지 말고.
천천히 해, 천천히, 얘들아. 아, 우리 팀 있지? 천천히 가자.
야, 죽어, 예, 죽은 거 아니야? 어.
쭉 돌아, 쭉 돌아.
오케이.
야, 천천히 쏴. 오케이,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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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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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컷, 하나 더 컷, 하나 더 컷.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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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이게 다
세 명, 세 명, 세 명. 아, 우리 팀이구나.
다 우리야.
어.
주사기 개 많음, 주사기 개 많음.
문 여는 소리.
나도 주사기, 나도 주사기.
어, 세니보이. 얘 맞아.
어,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
야, 나온다.
좋아요 소리 난다. 외벽 잘 막아라, 얘들아. 외벽 잘 막아. 외벽 잘 막아라, 얘들아.
템, 템 수거 좀, 템 수거 좀.
또 나온다, 얘네.
나봐. 폭발탄 들어가는 중.
문 지켜야 된다, 나오는 거. 얘네 한 몇 군데 있다.
하나 컷.
왼쪽에. 아, 그거, 상자방.
로켓 몇 발씩 남았어?
상자방에 머리.
그냥 위로 쏴라, 이거. 위로, 이렇게. 여기로 쏴라, 여기로. 저기 내가 쏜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쪽으로. 한 발 더.
어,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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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심.
저기로 쏴라.
뭐야, 수류탄 아닌가?
우충아.
거기 나, 애, 아까 걔네들 나왔던데 지키고 있지, 누구?
나이스, 잘했어.
네, 한 명 있어요.
네, 한 명 있었어요.
샷건 들고.
자, 올라갈게, 올라갈게, 얘들아.
오케이.
올라갈게. 이거. 올라갈 준비.
이 일, 이 일.
위에 해초리.
점프.
어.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헤드.
나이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오케이, 나이스.
얘들아, 위로 올려.
지킨 거 두 명.
점프,
맞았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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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누가 내 머리를.
야, 이 일에, 이 일에 그냥 빨리 올라가기.
응.
올라와, 올라와. 이 일로 올라가.
콩형, 콩형 내 머리를.
이 일로 올라가.
위에, 위에, 상자방.
빨리 올라와.
저 위에 있다, 위에. 맨 위에 옥상.
한 명 더 올려줘. 한 명 더 올려.
저 문 지키는 애 옥상도 조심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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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한 명 더 와요.
한 명 더 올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두세 명 올라와. 빨리.
빨리.
어, 지금 거기에, 어, 콩형
올라가요.
우충아, 저기 머리 위에서, 머리에서.
그래.
이거 해치네. 가운데.
가운데 그냥 삼각형 원형집이네.
나 밀린다.
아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겁니다.
올라왔다. 야, 떨어진 공갈이다, 야.
한 명 더, 한 명 더.
뒤야, 뒤야. 뒤야.
올라가려는 거 아니?
오케이, 오케이.
어, 올라가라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경계, 경계, 경계. 입구 경계.
야, 죽지 마라. 너 제일 먼저 올라왔다. 죽으면 안 된다.
아, 형, 저도, 저도. 아, 아.
오케이, 야, 너 가, 지켜라.
위에 먹었어, 위에 먹었어. 여기 없어, 아무것도.
다시, 다시 서줘. <laughs> 밀렸어.
상자방에.
상자방.
침낭이랑 연구대 있다.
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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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줄 사람.
야, 너 죽, 죽으면 못 간다, 우리.
어.
다시 서줄 사람.
밑에 헤드.
좀 서줄 사람.
옥상에 사람, 옥상에 사람.
옥상. 옥상.
우충아, 여기 있구나. 한 명 어디 갔어? 컴벌아.
컷.
네, 나 지금 그 입구, 입구, 입구 백업 갔어요.
컴벌, 컴벌.
야, 나와봐.
이거, 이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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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
건차부터 먹는다. 나와.
옥상에 사람 있음, 조심.
이, 이거 토대예요, 형?
여기 너무, 너무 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에서 뚫고 내려갈 거야, 위에서. 그냥.
응.
해치 소리.
나 로켓 세 발 남았다. 네 발 남았다 나.
너무 막
너무 막 썼다. <laughs>
아이고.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시 boosting.
빠진다 얘네.
나가는 거 템 나가는 것도 봐야 돼.
더 들어와 더 더 들어와.
한 명 더.
야, 점프해줘 점프. 아니 야 이 boosting해 이 boosting. 올라와.
상자에 한 명.
이 boosting 하자.
아 나도 와봐. 내 옆에
헤드.
나이스.
헤드 막히기 쉬워.
야 이거 조심해. 이거 떨어 안 떨어지게.
얘네 일 층이 용광로.
나와 나와. 뒤야 위에서 봐라.
아, 이거 저걸 까버리는 게 낫지 않나? 이백오십짜리?
점프 점프 점프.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내 눈앞에서 대포 터지고 있어.
아 그래요?
고고고.
야 더 없냐?
일로 와봐요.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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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줘 나한테.
네 발 있어요.
버려줘.
어 뭐야 어디 쏘는 거야?
나한테 버려줘.
너 들어가, 그거. 안 돼.
그래요?
뛰면 못 나올걸.
버려줘 빨리.
위에서도 쏜다. 옥상 옥상.
얘들아 버려줘 로켓. 한 발. 버려봐. 없어? 로켓 버려줘.
와봐요. 와봐요.
됐어 됐어 됐어. 한 명 더 올라와.
한 명 누웠다.
어.
부팅 부팅 부팅.
사줘 사줘.
위에 위에 앞에 옆에 잭 오케이. 위에 올라가는 사운드.
야 아머드방 찾았다. 아머드방 아머드방.
콩이 올라.
로켓 다들 몇 발 남았는지 체크 좀.
상자 쪽 한 명.
야, 한 명. 어디 갔어?
네 발.
아머드인데 문이.
형 다시 다시.
야 몇 발 있어 콩아?
저 네 발.
콩아 여기 한 발 쏴. 여기 밑으로 밑으로 이거 그냥 쏴. 이거 밑으로 쏴라고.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그렇지. 콩아 준비.
천천히.
구경계 있죠 저희.
어 있어.
야, 안 돼.
위에 한 대.
콩아 안 들어갔다 이거. 한 발 더 쏴라.
위에 한 대 더.
밑으로 완전 잘 쏴야 돼.
제가, 제가 아래에 있을게요. 제가 아래.
잘 쏴야 돼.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홈브라.
네네.
빨리 서 빨리.
건차 찾았고 건차 찾았다. 야야 위, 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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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 캠 캠 위에 너 죽었어?
우리 애들 다 죽었어.
형 뒤에 있는데 총 맞았어요 저.
야 여기 안에 지금 건차방 건차방 찾았는데 캠이 위에서 아 경계 제대로 있어야 된대.
야, 내려왔다 얘 내려왔다. 두 명 다 내려왔다.
야 저기 막아야 돼 지금. 저 쟤네 막는 거 일단 가는 중 바로.
쏴, 쏴. 쟤 템 먹는다 템 먹는다.
한 대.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수류탄 없나 수류탄?
야, 지금
에프 없어?
그냥 안에 로켓 쏴, 로켓, 로켓 쏴.
헤드.
로켓 없어. 로켓 쏴 그냥 로켓 쏴 있으면.
쏴 쏴 쏴 쏴 안쪽에 문 안쪽에 문 안쪽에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저기 거기 거기.
나이스.
아이고 오른쪽에.
위에 위에 한 명 다이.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올려줘 올려줘.
옥상 다이.
붙 붙 붙 붙.
자, 천천히. 바깥쪽 경계 내가 딱 정해줄게. 야, 우충이랑 제키가 바깥쪽 경계하자. 오케이? 외벽 딱 못 맞게 경계하고 나머지는 안으로 들어간다.
맨몸 올라가서 지금.
멤버 우리 팀 멤버 우리 팀.
나 이거 왼몸 이거 나야. 나도 올려줘.
자, 일단 부시 따고 있을게요.
안에 잡았어 확실히?
네네네.
아니 한 명 한 명이 오른쪽에서 걸고.
부활 한번
한 명 더, 한 명 더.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자야야, 올라가. 무장이 올라가, 무장이.
살려줘 살려줘.
제가 올라갈게. 제가 올라갈게. 제가 올라갈게. 빨리 올려줘 올려줘.
아, 맞아요.
올려줘.
손 다.
올라가, 빨리 올라가.
한 명 빨리 한 명 빨리.
아니, 야, 건차 있으니까 건차 먹고 그냥 건설하면 돼. 빨리 이거 해봐. 올려봐, 얘들아.
홍형 받쳐.
제가 올라 제가 먼저
그러니까 올라가. 자야, 빨리 올라가. 자야, 올라가. 천천히. 다 흥분했어.
졌으면 템 터져.
자, 천천히. 한 명 더 올라가.
오른쪽에 바로 있다 오른쪽에.
나이스, 나이스. 나 올려줘. 나 올려줘. 점프, 점프.
자, 이거 원시인부터 템 먹여야 돼요.
올라가세요, 올라가.
키키야 올라와봐. 키키야 올라와봐.
내렸다 내렸다 얘네 갔다. 조심.
나이스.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열어서.
하프 형도 올라가실래요?
저 바깥쪽으로. 자꾸.
되, 되겠나?
일단.
어, 조심해 형. 조심해. 거기서 쏴요.
맨몸 다시 갑니다.
빠지면은 어차피 이거 하니까.
한 명 내려왔어요.
얘네 나
아씨 빠졌다.
진짜 저 까면 까면 돼요. 까면 돼요.
빠졌다고?
까면 돼요.
아, 까면 까면 돼.
까면 돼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한 명,
이렇게 뒤쪽에 오는 사람 봐.
나이스.
뒤쪽.
아, 뒤쪽에 안 와. 내가 내가
안에 먹었다 안에 먹었다.
어, 나이스 잘했어.
아, 보면서 할게 보면서 할게.
야 로켓 있나 봐 확인해 너.
아니, 나 로켓 다 썼었어. 나 없었어.
맨몸 들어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멤버 우리 팀 멤버 우리 팀.
야 맨몸 들어와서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건차 먹어야 되는데.
건차 일단 먹을게. 기다려봐. 건차 먹었고 초기화했다. 건차 초기화했다.
아 건차 건차 먹었대. 형 기다려.
기다려봐. 초기화했고 얘들아 나와봐. 천천히.
하프부터 꺼내주세요.
어. 너 아래 가 있어. 아래. 하프 어딨어?
아 입구 쪽.
저 여기 여기 되나?